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검은사막모바일 내에서 몇 안되는 은신 스킬을 가지고 있는 쿠노이치의 스킬 운영에 대한 영상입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쿠노이치는 소검과 수리검을 사용하는 근거리 클래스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여자 닌자 컨셉의 클래스인데요. 한때 큰 인기가 있었던 클래스이지만 워낙 스킬 운영이 까다롭고 어려워서 지금은 플레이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제 전이캐릭터 시스템을 통해 플레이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쿠노이치는 인술전개라는 쿠노이치만의 특성화 스킬이 존재하는데 이 효과가 적용되는 스킬은 초승달베기, 심장찌르기, 힘줄 자르기 세 가지 스킬입니다. 이 인술전개의 효과는 모험가 피해량 증가, 기술 피해량 증가, 쿠노이치의 은신 스킬인 연막을 사용하지 않아도 추가로 은신 효과가 적용되고 몬스터와 다른 플레이어에게 출혈 효과도 적용됩니다. 다음의 자동 사냥 스킬은 자리 이동이 많고 타격 개체수가 낮은 쿠노이치의 단점을 최대한 보완하면서 많은 양의 몬스터를 최대한 빠르게 제압할 수 있는 스킬 조합으로 구성해보았습니다. 쿠노이치의 주 공격 스킬 중에 하나인 수리검 투척은 정신력을 소모하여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정신력 회복 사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은 심화를 오프하거나 빈 슬롯에 인술전개 효과가 적용되는 심장찌르기를 추가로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쿠노이치의 PvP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쿠노이치는 은신 스킬인 연막 활용이 가장 중요한데요. 적재적소에 은신을 하여 적에게 다가가거나 수리검 투척과 살무의 연계를 통해 적에게 빠르게 다가가 빠른 공격을 하고 타게나카로 적을 잡아 꽂아버리는 스킬 연계를 활용해야 합니다. 이중 그림자 분파는 PvP에선 심화를 on으로 설정하여 슈퍼아머 효과를 적용하고 태양의 전장에선 심화를 off로 하여 전방가드 효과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태양의 전장에선 은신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엔 연막 대신 냉정한 정신 스킬을 착용하여 에이치피 회복과 공격력 증가 효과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쿠노이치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쿠노이치의 기본 콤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스킬들이 필요한데요. 은신 스킬인 연막을 시작으로 하여 잡기 스킬인 타게나카로 이어지는 스킬 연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콤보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거리에선 연막 대신 수리검 투척과 살무의 연계를 시작으로 하는 콤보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다음은 쿠노이치의 태양의 전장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쿠노이치는 아주 높은 전투력을 가진 분들이 아니라면 많은 적을 제압하기가 힘든 클래스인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쿠노이치의 태양의 전장에서의 포지션은 은신을 활용해 적의 부활 거점을 점령하거나 점령한 거점을 지키는 등 소규모 인원과의 전투를 추천드립니다. 수리검 투척, 힘줄 자르기, 검은 달빛 스킬을 주 공격 스킬로 하여 전방가도 효과가 있는 그림자 분파를 통해 적의 공격을 방어하며 스킬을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쿠노이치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쿠노이치로 월드보스를 제압해보니 검은사막 모바일 내에 사십 개가 넘는 클래스 중에서 중간 순위 정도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스킬 구성은 빠른 공격 속도가 장점인 쿠노이치의 개성을 최대한 살리고 쿠노이치의 특성화 효과인 인술전개를 최대한 활용한 스킬들로 구성해보았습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쿠노이치는 사냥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클래스이며 화려한 스킬들로 인해 보는 재미도 있지만 사냥보다는 pvp와 소규모 전투에 특화된 클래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pvp용 전이 캐릭터를 고민 중인 분들이라면 쿠노이치도 추천드리는 클래스입니다. 하지만 스킬 운영이 매우 어렵고 까다롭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쿠노이치의 스킬 운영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